안녕하십니까. 최진호 세상 사는 얘기입니다. 오늘은 태풍의 눈, 신장 위구르의 미래는, 신장 위구르는 중국에 있는 자치구입니다. 옛날엔 동투르키스탄 간 국가였었는데 이 청나라 때 합병되었다가 또 차였다, 동투르 차였다가 다시 중국의 자치구로. 그러니까 위구르 차제는 중국 면적의 육분의 일 정도입니다. 일본에 비하면 여섯 배, 한국에 비하면 여덟 배 크기입니다. 한국이라서 남북한을 통틀어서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국에서 특별한 존재로 표현하고 있고, 여기 지금 중국 전체 중에서 이, 이 초록색이 지금 위구르니까 전체 땅덩어리에 보세요. 육분의 일 됩니다. 그래서 큰 땅입니다. 중, 위구르는 중국이 아니다. 결코 중국이 될 수 없다. 왜냐하면 민족이 다르고 언어가 다르고 종교가 다르기 때문이다. 그다, 게다가 역사적 배경과 살아온 문화가 다른데 어떻게 동화라는 이름으로 우리 땅을 빼앗은 중국이라는 체제에 편입될 수 있겠는가라고. 이 말은 동투르키스탄 연나라를 했죠. 망명정부 지도자로서 평생 독립투쟁 했다, 했던 하다가 천구백구십오 년 구십사 세의 일기로 세상을 떠난 이사 유솝 아프트킨의 말입니다. 그렇다. 위구르는 중국이 아니다. 천구백사십구 년 강제 점령하여 중국 땅에 편입시킨 뒤에 지금까지 지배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위구르를 새롭게 빼앗은 땅이라 해서 신장 위구르 이렇게 부릅니다. 위구르 사람들은 투르크인의 땅이라는 의미의 투르키스탄고 부릅니다. 옛날에 동투르키스탄, 서투르키스탄 두 개의 나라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지금의 위구르 사람들은 하얀 빵모자를 쓰고 있으며 얼굴은 중동 사람을 닮았지만 체구는 좀 적습니다. 그래서 한국 사람을 닮았다고 합니다. 동양인이 보면 서양 사람 같고 서양인이 보면 동양 사람 같다고 할 정도입니다.
동양과 서양이 정확하게 오십 퍼센트씩 피를 섞은 위구르족으로 변하고 말았습니다. 당나라 현종이 양귀비에 빠져 국정을 돌보지 않고 있을 때 칠백오십오 년 안록산이 바로 돌궐족입니다. 안록산이 반란을 일으켜서 칠백오십육 년 나양과 장안까지 점령하면서 공격이 빠졌는데, 이때 또 우리 다른 문제인 훈족에 의해서 반란을 진압했지만은 그 후 이백 년 후에 위구르에서 구백칠 년 당나라가 멸망하게 됩니다. 아주 묘하게 얽히죠. 천칠백오십구 년 투르크인들은 동투르키스탄 일대를 장악한 청나라와 전쟁을 벌여서 승리한 야콥 베이 장군은 천팔백육십사 년 카슈카르 국가를 건설했습니다. 아, 대단하죠. 카슈카르 국가는 오스만 제국은 물론이고 러시아와 영국을 상대로 화려한 외교를 펼치면서 중앙아시아의 새로운 강자로 등장하게 됩니다. 그러나 카슈카르의 운명은 얼마 가지 못했습니다. 이유는 러시아의 남하 위협에 깜짝 놀란 영국이 청나라 편을 들어주면서 카슈카르는 다시 중국 땅이 되었습니다. 천팔백사십 년 중국은 이 지역을 투르크인들의 땅인 투르크스탄이 아니라 새로운 강역이기 때문에 신장을 붙인다고 이렇게 지정했습니다. 중국에 대한 저항을 계속한 위구르인들은 천구백삼십삼 년과 천구백사십사 년 두 차례에 걸쳐서 독립을 쟁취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천구백삼십삼 년부터 천구백삼십사 년 이 년 동안 동투르키스탄 이슬람 공화국 이렇게 했고, 천구백사십삼 년 천구백사십구 년 오 년간은 동투르키스탄 공화국으로 이슬람 공화국을 빼고 그렇게 이름을 붙여서 건설했습니다. 그래서 거대한 중국의 집요한 공격에 결국 위구르인들의 저항은 한계에 부딪혀 말았습니다. 왜냐하면 천구백사십구 년 중국 공산당이 개입된 것을 판단되는데 비행기 폭파 테러로 대통령을 포함해서 동투르키스탄 정부 지도부가 몽땅 희생되면서 동투르키스탄 공화국은 중국에 귀속되고 말았습니다. 이런 음모죠. 천구백구십 년 구소련이 붕괴되자 천구백구십일 년을 기점으로 서투르키스탄 또 투르크족이 있죠. 이 서투르키스탄족은 우즈베키스탄, 카자흐스탄, 키르기스탄, 타지키스탄, 예, 투르크메니스탄 이런 나라로 독립을 했습니다. 중국 위구르족만 신장 위구르 자치구에 이렇게 고립돼가 지금도 제 말도 제 글도 못 쓰면서 살아 살아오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뭐 누가 가서 누가 게 아닙니다. 감옥소입니다. 위구르의 십 퍼센트인 백만 명을 수용한 위구르 감옥. 이게 한 개가 아니고 이렇게 생긴 거대한 감옥을 이십 개 이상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 항상 계속 순찰을 돌고 그 다음에 망문에서 계속 관, 관리하고 그 다음에 중간에 보면 이 높은 데도 이 철조망 이렇게 말아놨습니다. 삼백 년 동안 위구르의 한화 정책이 실패를 했다는 결론입니다. 중국의 육분의 일 된 크기 그 넓은 땅의 인족이 한 천만 명 됩니다. 나머지 팔백만 명을 강제 이주시켰습니다. 그러면 거의 천만 비슷하게 되죠. 그러니까 에, 수도 쪽에는 전부 한족을 넣고 그 나머지 전부 밖에 일하는 전부 위구르 이렇게 짜서 나라를 구성을 했습니다. 그러면 한족이 자꾸 번식이 늘어나고 그 대신에 이제 위구르족은 여자부터 전부 다 수술해서 애를 못 낳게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는 아이를 못 낳고 한쪽은 계속 나가게 되면 예, 이 한 오십 후에는 이제 바뀌겠죠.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게 실패를 했죠. 위구르족이 구백오십만쯤 되고 한족이 칠백팔십만쯤 됩니다. 그 다음 카자흐족이 백삼십만, 회족이 팔십만, 전체는 천구백육십삼 년에 통계되어 있어요. 그럼 중국이 삼백 년 전부터 청나라로부터 신장 위구르를 탈취한 후에 위구르족에 대한 한화 정책을 추진했지만 실패를 했습니다. 왜 실패를 했냐? 나쁜 짓 하기 때문에. 자, 말도 사용 못하게 하죠. 그 다음 글도 못 쓰게 하죠. 얼마나 힘듭니까? 그렇죠? 그 다음 종교도 가지 마라. 세 가지를 못하게 하니까. 이에 놀란 공산당 간부들이 위구르족 가정에 생활한 강제적 동화정책의 일가친 정책을 시행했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그 간부들을 위구르족 가정에 나눠가지고 그가 살아 이런 얘기입니다. 살면 어떻게 되는데 살면서 나쁜 짓 하면 성폭행도 하죠. 별 할 일이 없어요. 실제로는 예. 여자 갖다가 강간하고 이렇게 문제가 됩니다. 이래서 이런 걸 본 한족이 이탈 시작하죠. 처음에 삼십구 퍼센트를 넣었는데 삼십오 퍼센트로 한 백오십만 명 정도가 빠져나갑니다. 안 되겠다 하면서 다시 고향 돌아가게 됩니다. 이거 보니 말도 안 되는 얘기를 짓을 하고 있다 이 말이죠. 중국 전통 의상을 입고 중국 문화 교육을 받는 위구르 아이들 역시 세뇌 공장입니다. 그렇죠? 우선 어떤 세뇌냐? 우선 자기 위구르 말을 못 쓰게 하는 중국말로 써야 돼, 중국어를 써야 되니 벌써 사람을 획 바꿔버리는 거죠. 그런 형태입니다. 그래가 계속 어, 이런 세뇌교육을 받고 있다 하는 놀라운 사실입니다. 전부 경찰차들입니다. 왜? 워낙 나라 크니까. 여기에 보면 중국의 국방 예산보다는 치안 예산이 더 많다겠죠. 이런 나라가 있습니까? 국방비는 탱크고 뭐 비행기 구입해야 되고 그 개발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그 몇백만 명의 밥을 먹이고 옷을 입히고 총을 주고 해야 되니까 엄청난 예산을 그것보다 치안 예산이 더 많이 든다. 그러니까 얼마나 데모가 일어나고 어, 이런 걸 보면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중국의 신장 위구르의 탄압을 더 이상 못하겠다. 자, 글을 중국을 써야 되죠. 위구르 못 쓰게. 말도 중국말로 써라. 그 다음 종교도 딱 시간 딱 재가지고 이렇게 예, 탄압해서 어, 하니까 세 가지를 못하니까 사람을 마시아 마게 죽은 이 사람도 한번 보세요. 차이나 중국은 이 snatching 탈취해가는 거죠. 무엇을? Religious freedom, 종교적 자유를 갖다가 탈취해간다. 이게 말이 안 되죠. 그러니까 이 종교 자유 때문에 피켓 들고 이렇게 데모를 하고 있습니다. 자, 삶의 주요한 요소가 말과 글이죠. 그리고 마음대로 사용하지 못하고, 그 다음에 종교 생활자, 중국 관리 감시 속에서 잠깐씩 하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미 모든 상권과 정치적 권력이 완전히 한쪽으로 넘어가 있죠. 관여 물론 이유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위구르인들은 언어와 종교활동에 많은 차별을 받고 있기 때문에 도저히 살아갈 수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천구백구십오 년 위구르인들이 대규모 시위를 벌였습니다. 그 중국 군경의 진압이 팔십팔 명이 죽고 삼백여 명이 부상을 했고, 천구백구십칠 년에는 수천 명 위구르인들이 분리독립을 외치다가 사백 명이 사망하고 하고는 그런 대량 학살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그 한 해 천구백구십육 년까지 삼십이 년간 중국 정부가 위구르 자치구에 실시한 핵실험을 했어요. 삼십이 년 동안. 그러면서 십구만 명이 급사를 했습니다. 백사십만 명이 방사능 노출되는 피해를 입었다는 일본 학계의 조사 연구 보고서가 발표되기도 했습니다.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여기에 터키 국기와 동투르키스탄 국기가 똑같습니다. 뭔가 합니까? 바탕색만 다릅니다. 그렇죠? 터키는 빨간색, 그 다음에 위구르족이 국가였던 동투르키스탄은 뭐냐, 파란 바탕으로 되어 있네. 이 같은 국가라는 볼 수 있죠. 왜냐면 같은 예, 투르크족, 독일 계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와 터키는 형제국을 하잖아요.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